오늘 일단 피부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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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안 좋아요. 진짜 너무 안 좋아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여기도 뭐 나고 지금 피부 화장을 다 마친 상태여서 제 티는 안 나겠지만 엄청 안 좋아요. 피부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, 진짜. 겨울이어서 너무 건조한가 봐요. 제가 하품하다가 입이 터졌어요. 보이시나요? 진짜 아파요. 이 팔레트에 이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줘요. 아, 저보고 쿨톤이냐고 웜톤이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쿨톤이에요. 이 컬러로 조금 더 음영을 잡아줘요. 그리고 바로 이 밑에 이 컬러로 사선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를 채워줘요. 이렇게 채워줍니다. 너무 연한 것 같아서 여기서 이 중간 컬러로 색을 진하게 줘볼게요. 여기서 음영을 더 넣기 위해서 이 컬러로 차곡차곡 쌓아줍니다. 이 컬러는 되게 진해요. 그래서 잘 발라야 돼요. 이렇게 바르고 다시 페리페라 팔레트로 돌아가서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. 완전 핑크 버리죠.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
처음에 눈두덩이 깔았던 이거 두 개, 이거를 섞어서 또 눈 밑에 발라줄게요. 여기서 이 컬러를 눈두덩이에 또 발라줍니다. 오늘 반짝이랑 반짝이는 다 발라버릴 거예요. 그리고 이 두 개를 섞어서 언더를 채워줘요. 마지막으로 이거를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. 아, 눈두덩이래. 애교살에 발라줄게요.